아, 그럼 만약에 뭔가를 하고자 할 때는요, 하라고 하고 싶습니다. 병신생들은. 그러면 이 병신생들이 그 대신에 또 좋은 반면에 좀 나쁜 것도 있습니다.
어떤 걸까요?
건강을 챙기십시오. 왜냐면 상반기에 삼, 사월 상달에 들어서서 다치는 형국이 조금 있다고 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잘 지내셨죠?
네.
사실 이번 시간 주제가 이천이십삼 년 원숭이띠 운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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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띠는 병신생서부터 보겠습니다.
네.
병신생들은 계묘년에 들어서서 그렇게 어떻게 보면 좋은 운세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구, 십, 십일, 십이월생을 가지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 운세가 들기도 했고 나이도 있지만은요, 돈 벌 운세도 있습니다. 아, 그럼 만약에 뭔가를 하고자 할 때는요, 하라고 하고 싶습니다.
어,
병신생들은. 그러면 이 병신생들이 그 대신에 또 좋은 반면에 좀 나쁜 것도 있습니다.
어떤 걸까요?
건강을 챙기십시오. 왜냐면 상반기에 삼, 사월 상달에 들어서서 다치는 형국이 조금 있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운전을 하신다든가 아니면 높은 곳에서 집안에서라도 좀 조심을 하시라고 하고 싶습니다.
이제 그 다음은
무신생이라고 보는데요.
네.
무신생들은 임인년에서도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계묘년에 들어서도 그렇게 좋은 해운년이라고 볼 수는 없죠. 그러나 이 사업하시는 분들이 잘 됐다가 조금 멈췄다가 좀 됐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나가는 형국이 분명했을 겁니다. 그러나 계묘년에 들어서서도 이게 반복이 됩니다. 그러나 상반기 때는 일, 이월 상달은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대신에 오월 상달로 들어서서는 그래도 조금씩 나아지기는 해요. 그러니까 일, 이월 상달을 조심하시고, 만약에 오월달 가서부터는 내가 만약에 뭔가를 확장을 한다든가 뭔가를 해보고 싶다면 그때쯤 했으면 좋겠습니다.
양력 유월 정도.
유월 정도는 되죠.
이제 그 다음은 이제 경신생 분들.
경신생들은 오, 임인년에도 안 좋았지만 계묘년도 경신생도 그렇게 좋은 해운년이라고 볼 수는 없죠. 경신생을 들여다보면 크게 막 이렇게 확 좋다고 볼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달로 봤을 때도 크게 없습니다. 매사에 그냥 조심해서 넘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사월달 상달에 들어서서는요, 상가집을 안 가는 게 좋습니다.
사실 이 분들이 삼재에다가 나이가 마흔네 살, 사사 이렇게 되는데 혹시 이것도 뭔가 연관이 있을까요?
네, 그렇죠. 연간 사사라고 해서 연간이 있지는 않습니다.
네.
물론 그 생일별대로 들어오는 사자에 들어오는 운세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운세를 찾아서 가면 됩니다. 근데 계묘년에서는 없습니다. 그 운세가.
그리고 어디 가서 신 받으라고 하면 신은 절대 받지 마십시오. 왜냐면 일이 자꾸 안 풀리고 뭔가가 보이고 경신생들이 그런 게 조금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은 받을 때는 선생님들하고 조언을 많이 상담을 하셔서 신을 받더라도 그렇게 받으십시오.
이제 그 다음은 이제 서른두 살.
임신생입니다.
네.
임신생들은 그래도 저, 아주 나쁜 적이는 아닙니다. 언제는 서른두 살로 넘어가죠. 오월달 생일을 가지신 분들은요, 계묘년이 괜찮다고 봐요. 일월 상달만 빼고 나머지 달은 그래도 좋다고 봐요. 상반기에. 그리고 뭘 시작을 해도 좋고 승진할 케이스도 있습니다. 승진하시는 분은 승진을 하십니다. 그리고 시험을 준비한다면 시험을 준비를 해도 괜찮습니다. 나이가 있어도. 그렇기 때문에 운세로는 괜찮다고 봐요.
이렇게 좀 또 전체적으로도 봐주셨어요, 선생님.
네.
이분들도 사실 삼재에 포함이 되는데,
맞아요. 그러나 삼재 포함이라고 해도 어떻게 계묘년에 들어서서는 어떻게 보면 삼재가 축사를 먹기 때문에 좋은 해운년이라고는 안 볼 수 있습니다.
네.
물론 삼재 기운은 조금 있죠.
음.
근데 삼재 기운이 있지만 또 좋은 기운도 들어오지 않습니까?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사람은 좋은 기운으로 다 삼재 기운을 깨고 간다면 좋겠죠. 물론 전체적으로 본다면 원숭이띠들은 계묘년에 들어서서는 그렇게 크게 좋은 운세는 아닙니다.
이 삼재 띠가 세 개 있잖아요.
네.
이 중에서는 좀 안 좋은 편에 좀 속하는 걸까요?
그렇죠. 어찌됐든 이 중에서 제일 좋다면 병신생이 좋습니다. 병신생들은 그래도 어쨌든 삼재 기운도 있지만 운세 기운도 있기 때문에 운세 기운이 나쁜 기운을 깨고 간다면 좋은 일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병신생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